안녕하세요. 오늘은 헬스장 가고 갔다가 등산을 가려고 합니다. 날씨가 덥진 않네요.
오랜만에 헬스장 개꿀. 사람 텅텅 비었쥬. 전선했쥬. 이 시간에 가면 아무도 없어서 실내에서 빵 쳐도 돼요. 원래는 일반 헬스장 다니다가 언제부턴가 헬스를 잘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헬스장 가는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아파트 헬스장에서라도 일단 기능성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 이건 첫 번째 레슨, 몸 쫙쫙 놀리. 저는 항상 운동 시작 전에 턱걸이로 몸을 푼답니다. 안 궁금하시죠? 하나, 둘, 하나, 둘, 51, 53, 55, 더, 더. 맞다. 둘, 71, 86, 99.
오늘의 메인 디시는 어깨인데 운동할 시간이 30분밖에 없어서 빠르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동을 너무 오랜만에 하니 짤짤이 무게도 무거워요. 존나 하기 싫쥬? 섹시하쥬? 소심하게 포징 잡쥬? 존나 섹시한데?
운동 30분 정도 빡짝하고 일단 약속이 있기 때문에 죽이네. 등산을 또 바로 가보겠습니다.
나왔어.
왜 벌써 왔어?
등산하지.
운동 잘하고 왔나요?
아, 그래.
오늘은 어디 하고 왔어요?
오늘 바뀌는데 태어나?
오!
어때?
진짜 좀.
바로 펌핑 돼가지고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약간 있어 보여. 약간 있어 보여, 진짜.
또 어때면 더.
등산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러닝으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뿌잉! 러닝을 하는 순간은 진짜 고통인데 하고 나면 너무 개운해요.
아, 옛날 같지가 않네. 아, 3km 후딱 끝냈습니다.
자기야, 지금 어디가?
오늘 왕새우구이 먹으러 왔어요.
오! 아니, 저녁에 늦게 오셔가지고. 어차피 밤에 먹기가. 여기 어디예요?
대부수산. 대부수산.
누구랑 먹으러 가나요?
엄빠, 엄빠.
새우 팔팔한 거 보쏘잉? 아, 이날 새우구이가 진짜 맛있었어요. 살도 통통하니.
저는 이따가 새우튀김용 새우 맛박 버터구이 새마버.
나중에 그걸 사.
뭐?
같대. 상어에서 사놨어요, 지금 집에.
아, 엄마한테 비밀이었는데 와이프가 다 말해가지고 유튜브 하는 거 들켰습니다. 아, 칼국수도 맛있었어요. 비빔밥?
귀엽누, 쥐새끼같이 먹누. 아, 이날 너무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끝!